자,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치역을 그리는 예제 일 번입니다. 자, 예제 일 번은 자, 우선 y는 문제에 보면 원래 있던 기본 함수는 이의 x였겠죠. 자, 그런데 x 대신에 x-가 되니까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이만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붙어있는 거니까 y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네요. 그러면 y는 뭐가 되냐 했더니 이에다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y 대신에 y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선은 기본 그래프를 먼저 그립니다. x축, y축이죠. 자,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니까 일, 영, 일을 지나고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해서 y equal 이의 x가 그려질 거고요. 자, 보니까 이 점을 기준으로 보면 보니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 원래 영 콤마 일이었던 점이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이가 될 거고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서 요 점으로 옮겨지겠죠. 자, 그러면 원래 X축, x축에 대해서 가까워졌는데 결국 뭐가 돼요? 이렇게 해서 y equal 마이너스 삼에 가까워지겠죠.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혹시 절편을 알고 싶다면 절편은 뭐가 되냐면, 자, 이 점은 결국 뭐가 영일 때? x값이 영일 때죠. 그럼 정리해주면 얼마가 되죠? 이 점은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이 됩니다. 자, 이거는 그래서 y equal 이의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치역은 결국은 이 그래프의 y 값의 범위죠. 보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어떻게 돼요? 다 위쪽 연자니까 y 값은 뭐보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번 볼까요? 자, 이 번 보시면 문제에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네요. 그럼 정리해 주시면, 자, y는 삼의 마이너스 x에다가, 자, 이거를 x축으로 얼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이 아니라 얼만큼이에요? x축으로 일만큼이죠. 그래야 y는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하나 더 그려보시면 문제에서 x축, y축이고요. 자, 요거는 보니까 삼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보다 어때요? 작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감소함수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죠. 자, 요게 y는 삼의 마이너스 x예요. 자, 보니까 x축이 얼만큼? 일만큼. 그러면 원래는 영 콤마 일이었던 점이 얼마? x축 일만큼 이동하면 일 콤마 일이 되겠죠. 그럼 그래프를 그리시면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고 이 그래프가 y는 뭐가 된다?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절편을 알고 싶다면 x가 얼마일 때? x가 영일 때죠. x 영 넣으면 얼마가 돼요? 삼이 돼서 이 점은 영 콤마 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치역을 볼 건데, 치역은 보니까 이 그래프는 항상 보니까 뭐야? 첫 번째 거나 두 번째 거나 어디 위죠? X축 위에 있죠. 그러니까 y는 어떻게 돼요? 영보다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볼까요? 대소비교인데요. 자, 대소비교를 하려면 당연히 뭘 해야 되죠? 기준을 세워놓고 기준에서 크냐 작으냐를 따져줘야 되겠죠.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자, 예제 이 번의 대소비교 문제인데요. 봐. 보시면 일 번에 보시면 일 번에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먼저 기준부터 정하죠. 처음 거는 삼인데요. 자, 일 번이라고 할게요. 이건 얼마인가지 삼의 이분의 일 승이고요. 됐습니까? 자, 이 번 볼까요? 이 번은 이십칠에 사십일 승이니까 이십칠은 뭐죠? 삼의 삼 승에다 전체 사분의 일 승이에요. 그러니까 삼의 얼마요? 사분의 삼 승이 되겠네요. 자, 삼 번 보니까요. 삼 번은 구니까 삼의 제곱이고요. 거기에 몇 승? 삼분의 일 승. 그러면 삼의 얼마? 삼분의 이 승이네요. 자, 거기가 삼은 일보다 어떻죠? 커요. 그러니까 지수가 클수록 전체 값도 어떻게 될까요? 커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 지수에 있는 분모들을 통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삼에 이랑 사랑 삼이니까 통분하면 십이가 되겠네요. 그럼 십이분의 육이 되고요. 요거는 삼에 십이분의 삼 곱하니까 삼 곱하니까 얼마? 구가 되고요. 여기는 삼에 십이분의 사 곱하고 사 곱하니까 팔이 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아, 제일 큰 건 뭔가 했더니 이거, 두 번째 건 뭐야? 요거, 세 번째 거는 요게 되네요. 자, 그래서 대소관계는 어떻게 되나 했더니 제일 큰 건 이 번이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일 번이 이렇게 되네요. 자, 이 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영 점 오네요. 영 점 오를 그냥 쓰지 마시고 분수 바꿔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건 이분의 일에다가 전체 몇 승이에요? 이분의 일 승이네요. 자, 두 번째 걸 보니까 영 점 영오네요. 그럼 이거는 이분의 일의 몇 승? 제곱에다가 거기에 몇 승 한 거예요? 전체의 삼분의 일 승을 한 거네요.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몇 승이 되나 했더니 육분의 일 승이 되죠. 어, 미안합니다. 삼분의 이 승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영 점 일, 영 점 일이오는 이분의 일 승이 몇 승이에요? 삼 승이죠. 거기에 몇 승인가 했더니 오분의 일 승이네요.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오분의 삼 승이 되겠죠. 자, 보니까 이분의 일은 일보다 어때요? 작아요. 그러니까 지수가 클수록 값은 어떻게 돼요? 오히려 반대로 작아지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비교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수에 있는 분모들을 통분해 볼게요. 이랑 삼이랑 오니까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의 몇 승? 삼십 승으로 통분을 하면 삼십 분의 몇 승이죠? 십오 승이 되고요. 요거는 이분의 일에다가 삼십 분의 십 곱하고 십 곱하니까 이십이 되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에다가 삼십 하면 육 곱하고 육 곱하니까 삼육에 십팔이 되네요. 자, 지수가 클수록 값이 작다면 반대로 얘기하면 지수의 값이 작을수록 값은 어떻게 될까요? 커지겠죠. 자, 지수가 가장 작은 거 몇 번?
일 번, 두 번째 삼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일, 이, 삼이라고 잡는다면 제일 큰 거는 뭘까요? 일 번이 가장 크고요. 두 번째는요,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번엔 예제 삼 번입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보시면 주어져 있는 x의 범위에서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우선 주어진 식을 보니까 예제 삼 번이에요. 지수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수식을 그대로 쓰기 좀 힘드니까 우리가 이걸 치환해 보겠습니다. 자, 밑이 얼마인 걸로 이인 x, 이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할게요. 자, 그런데 치환을 하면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알아야겠네요. 자, 보시면 x는 어디서부터인가 했더니 일에서부터 사까지라면 이의 x는 당연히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가 작을수록 작고 클수록 크겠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t의 범위는 이에서부터 십육까지가 되겠네요. 자, 다시 준식으로 돌아오시면 이제 t가 다시 정리해보면 t의 제곱, 그 다음에 자, 이의 x 플러스 사승이죠. 그러면 이의 사승은 얼마야? 십육이야. 그럼 십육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이 되겠죠. 자, 이 차식이니까 뭘로 할 수 있어요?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티에다 절반의 제곱은 팔, 팔에 육십사 마이너스 육십사 플러스 삼십이 되겠네요. 자, 정리해주면 t 마이너스 팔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자, 우선 꼭지점 얼마인가 했더니 x축의 좌표가 팔일 때 그때 y좌표는 얼마예요? 자, 좀 내려가셔서 쭉 내려가 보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죠. 자, 그 다음에 x축이 영일 때, t축이 영일 때 여기 t가 되고 여기는 y가 된다면 t값이 영일 때 y값은 얼마예요? 삼십이 되니까 여기를 지날 거고, 그래프를 그리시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보니까 t가 얼마일 때부터? 이일 때부터 십육까지죠. 그러면 이는 어찌ም 될까요? 팔이니까 이는 한 이쯤 된다고 할게요. 자, 십육은 어디쯤 될까요? 십육은 좀 더 가서 뭐 잡을까요? 여기를 십육이라 잡을게요. 그러면 우리가 그려야 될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십육이니까 여기까지라면 이 점에서부터 쭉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요 점까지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어느 값이 최대값이고 어느 값이 최소값인데, 제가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일 때가 큰지 십육일 때가 큰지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t가 팔일 때 얼마예요? 삼십사일 땐 최소인 거 알겠네요. 우선 최소값은 얼마인가 했더니 최소값은 결국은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십사가 되겠네요. 자, 그럼 최대값은 얼마인가 했는데 최대값은 보니까 t가 이일 때와 t가 십육일 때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t가 이면 이를 넣어주죠. 그때 y값은 얼마인가 하면 이를 넣어주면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어, 육십육에 삼십육이죠. 그럼 삼십육에다 삼십사라면 여기는 이가 될 거고요. 자, y는 여기에 십육을 넣어주면 십육에서 팔 빼면 팔이니까 팔, 팔에 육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사를 되니까 얼마야? 삼십이 되네요. 둘 중에 제일 큰 건 뭐죠? 삼십이네요. 그래서 최대값은 삼십이 됩니다.